안녕하세요. 땅땅이입니다. 2024년 1월 9일 화요일 낙찰자 인터뷰차 제주도 경매법원에 갑니다. 이날은 총 50개 물건이 매각 예정인데요. 그중 관심 물건은 지분경매의 토지로 5차례 유찰되어서 1억 4천만 원까지 떨어진 안덕면 사계리의 농지, 애월 해안도로의 영구조망 바다뷰, 그러나 공익용산지에 해당하는 임야, 감정금액의 30%까지 떨어진 제주시 도평동의 종교시설, 마치 나대지처럼 보이는 애월읍 농지, 인기지역이라 할 수는 없어도 딱 떨어지는 100평대지 위에 2억짜리 주택, 그리고 올해 첫 영상의 주인공인 한경면 청수리의 단독주택이 매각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물건들을 비롯해서 다른 물건들도 관심 있게 살펴보고 있는데요. 혹여나 우리 구독자님들 중 낙찰 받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인터뷰청 들어가게 될 때 친절하게 맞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럼 법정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땅땅이었습니다.